안녕하세요. 국민부동산입니다. 지금 경계가 나와 있죠. 이 임야하고 전인데 이걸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. 여기가 어디냐 하면 전라북도 고창군 아산면입니다. 반암리. 여기는 임야하고 전하고 같이 있어요. 여기는 보전관리지역이고 임야는 7410평, 전 밭은 1300평입니다. 앞에 묘가 보이죠? 묘 땅은 이 소유자 거고 묘는 남의 겁니다. 근데 묘 주인하고 접촉을 했는데 뭐 2, 3년 내로 이장하기로 했다 하는데 그거는 믿을 수가 없어요. 이장하면 한갑다. 아니면 인정하고 매수 의사가 있으면 사는 수밖에 없습니다. 전에서부터 있었던 묘라. 그러나 접촉한 결과로 2, 3년 안에는 이장하겠다. 그러나 그것까지 믿고 할 수는 없습니다. 이런 매매를 할 때는 그냥 그건 안 믿고 일단 그거 제외하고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. 여기는 묘도 있고 그래서 문중선산 뭐 아니면 귀농 귀촌 그런 걸 해도 돼요. 그리고 여기가 다 임야지만 그래도 전이 1300평 정도 됩니다. 좌측 우측 해서 1300평 정도. 지금 뭐 이거 찍을 때가 눈이 와가지고 좀 그런데 긍정적으로 봐주시면 하얗게 예쁘고, 부정적으로 보면 거기가 거기 같고 여기가 여기 같고 그러겠죠. 그러나 모든 것을 긍정적으로 밝게 보는 게 좋지 않겠습니까? 뭐 쉽게 말해서 나무도 베어놓고 벌목도 해놓고 뭐 이렇게 해놔서, 그리고 옆에는 축사가 꽤 규모가 있습니다. 아마 여기가 가축 사육 제한구역이거든요. 그러나 그거 단서만 달아놓고 주변 몇 미터 민가하고 떨어져야 되니 뭐 하니 이런 세부적인 게 없어요.
그러니까 소나 이런 돼지 이런 건 힘들지만 소 축사 같은 거는 되지 않을까 싶지만 그것도 군청에 확인하셔야 됩니다. 제가 될 거다고 이렇게 말씀드린 거 아니에요. 그렇게 괜히 나중에 네가 그랬지 않냐 하고 저한테 책임 추궁을 하시면 안 됩니다. 그럼 군청에 확인하셔야 됩니다. 그러지 않고는 다른 거는 뭐 큰 문제가 없습니다. 문중선산이나 귀농 귀촌 금액도 싸니까 한 9,000평 가까이 되죠. 그런 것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뭐 제 선배님이 곡성 죽곡면에 있는데 거기 약 4,000평의 고사리를 심어놨어요. 스프링클러 돌리고 여기가 1년에 한 2,500에서 3,000 정도 수익을 한다 하더라고요. 근데 이거는 한 8,000, 9,000평 되니까 좀 생각해 보면 되겠죠. 고사리는 계속 뜯으면 계속 나던데 <laughs> 고사리가 국산은 비싸지 않습니까? 중국산 말린 거는 싸도 중국산도 비싸대 요새. 네. 그리고 여기서 바닷가도 약 4km 정도밖에 안 떨어져 있습니다. 이러다가 가서 바다도 구경할 수 있겠죠. 선운사, 여기는 선운산 있죠. 도립공원. 그리고 선운사 거기도 약 3km 정도밖에 안 떨어졌고 가깝습니다. 그 근처입니다. 이런저런 여러가지 사용 쓸모가 있으신 분들은 위 전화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국민부동산이었습니다.